문제 8번. 어림하기 전에 수의 범위 구하기. 어떤 수를 반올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었더니 4800이 되었대요. 어떤 수가 될 수 있는 수의 범위를 이상과 미만을 이용하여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이거 수직선 위에 숫자를 표시해 봅니다. 4800이 되는 수의 범위를 나타내래요. 그러면 4800보다 작은 거 4700 얼마가 있겠죠. 그런데 반올림해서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었다. 반올림하는 건 어떻게 됩니까? 100의 자리니까 12자리에서 반올림이 됐겠죠. 어떤 수일 때 올림을 해주고 어떤 수일 때 내림을 해주느냐. 4800보다 큰 여긴 4800 얼마가 될 거고 4700 얼마가 될 건데 12자리에서 반올림 했을 때 이 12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올림을 해주려면 5에서 9까지 숫자가 들어갈 경우에는 올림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요 12자리가 0에서 4까지 수가 들어오면 버려주는 것, 그게 반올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숫자인 5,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가장 큰 숫자 4, 49가 가장 큰 숫자고요. 그 다음에 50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숫자가 되겠죠. 그런데 어떻게 나타내라고 했냐면 이거는 지금 둘 다 이 수를 포함하는 거예요. 요까지 50부터 4750부터 4849까지 수가 4800으로 반올림돼서 표현될 수가 있습니다. 12자리에서 반올림되면. 그런데 이상과 미만을 이용하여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이상이니까 여기는 포함되는 거 맞아요. 근데 미만은 포함되지 않는 수여야 되죠. 그래서 이거보다 하나 더 큰 수 4850, 요거는 포함하면 안 되죠. 미만으로 이렇게 나타내 줍니다. 이렇게 나타내 주면 4800을 12자리에서 반올림했을 때 4800이 되는 숫자의 범위를 구할 수가 있어요. 이상과 미만으로 표현해 주라고 했으니까 4750 이상, 4850 미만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8-1번 어떤 수를 올림하여 102자리까지 나타내었더니 4400이 되었습니다. 어떤 자리에서 올림하였더니 4400이 되었다. 올렸다는 얘기는 102자리까지 나타냈다는 얘기는 102자리보다 작은 숫자 중에서 0보다 큰 수 1이라도 있으면 다 올림이 돼서 4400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수는 그러면 4301, 1이라도 들어가면 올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큰 수는 올림이니까 4400일 경우에 4400이 되겠죠. 4399까지도 다 4400이고 4401이 되는 순간 다시 올림되면 4500이 되니까 4400이 가장 큰 수가 됩니다. 가장 작은 수와 가장 큰 자연수를 각각 구하시오. 가장 작은 수 4301, 가장 큰 수 4400.
8-2번 어떤 수를 반올림하여 12자리까지 나타내었더니 640이 되었대요. 이번에는 반올림합니다. 640이 되었다. 12자리까지 나타냈다고 했으니까 1의 자리에서 반올림했다는 얘기예요. 어떤 수가 될 수 있는 수의 범위를 이상과 미만을 사용하여 나타나시오. 이번에는 주어진 게 이상, 미만. 반올림에서 640이 되려면 600 얼마 이상이면 되나요? 635. 1의 자리가 5, 6, 7, 8, 5보다 큰 수면, 5 이상인 수면 올림이 되고, 그 다음에 5보다 작은 수면 버림이 되죠. 미만이 되려면 그러면 640하고 이 자연수 중에서 4가 되면 5보다 작은 수가 되면 버림이 되니까 640이 되겠죠. 그래서 635 이상 644 미만이면 되겠습니다. 8-3번 어떤 수를 버림하여 1000의 자리까지 나타내었더니 이번엔 버림해서 37,000이 되었다. 1000의 자리까지 나타냈다. 여기까지 나타내었어요. 버림이니까 100의 자리까지 숫자에서 1이 오든 1부터 여기 100의 자리 숫자가 1부터 999까지 숫자가 와도 다 버려주는 거예요. 어떤 수가 될 수 있는 수의 범위를 수직선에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이번엔 수직선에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버려줄 거니까 버려서 37,000이 되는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 37,001이겠죠. 근데 여기서 37,001이라고 표현할 수 없으니까 여기다가 37,000이 있으니까 이거를 포함하지 않고 이거보다는 커야 버림하여, 버림 37,000도 0부터죠. 여기 37,000 버림하여 37,000이 된다. 1부터 999가 아니고 0부터 0일 때도 37,000이 되니까 여기 색칠해서 37,000도 포함되고 37,000부터 그 다음에 37,999까지는 됐는데 38,000이 되는 순간 8,000이 되는 순간 이건 포함하면 안 되겠죠. 38,000 버림하게 되면 38,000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포함하지 않는 거 미만. 이렇게 해서 범위를 수직선에 나타내시오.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사이를 선을 그어주면 되겠습니다.